오늘은 오사카에서 시작합니다. 명왕검 제작하려고 환수해온 혼결로 바꿔주고 있습니다. 반자사 하기 싫다가도 이렇게 아이템 모인 거 보면 안 할 수도 없고 항상 고민이다. 요새는 반자사랑 본사냥이랑 같이 하면 너무 일하는 것처럼 느껴져서 반자사 좀 비추합니다. 게임을 좀 게임답게 즐겨야 하는데 그 본질을 잊고 너무 효율만 추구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거상을 더 잘하고 싶어서 반자사 시작했지만 그게 나중에는 거상 플레이 수명을 더 깎아먹는 짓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반자사 이제 그만두고 본 캐릭터에 좀 더 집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일월님도 반자사 그만두시는 건가요? 아니요, 저는 더욱더 열심히 해야죠. 이렇게 얘기를 해야 이제 반자사 경쟁자도 좀 줄이고 여러분들을 위하는 척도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항상 우리들에게 좋은 말만 하는 사람들을 경계해야 돼요. 강연에 나와서 취업이 잘 되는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 취업 못하는 너희들은 아무 잘못이 없다. 항상 이렇게 듣기 좋은 말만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이 왜 그런 말을 하겠습니까? 너네들이 취업이 안 돼야지 내가 이렇게 나와서 강연을 계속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취업은 하지 말고 계속해서 내 강의나 들어라. 그게 속마음인데 겉으로는 남을 위한 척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 말을 아무런 의심 없이 믿고 듣지 마세요. 사실 저 역시도 이 거상의 김제동, 이 거제동일지 모르니까 항상 의심을 해야 된다. 명왕검 재료 전부 사서 만들면 대략 육십삼억 정도 들어가는데 재료들 대부분이 직접 캐서 쓰는 거라 그렇게 비싸게는 안 느껴지네요. 항삼세 명왕검까지 끼워줬으니 이제 항삼세한테 할 거는 다 해줬다. 부모님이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자식들 성인 될 때까지 배 안 굶기고 안 다치게 잘 키웠으면 부모가 할 도리는 거의 다 한 거라고. 내가 좋은 옷은 못 입혀도 명왕검까지 뽑아줬으면 주인으로서 할 만큼은 다 했다고 생각을 한다. 그러니까 로또 맞은 게 아니라면 항삼세분은 꿈도 꾸지 말아라 말해주고 싶네요. 명왕검 효과 보려고 전투 들어갔는데 쉴드 범위가 상당히 좁네요. 항삼세 중심으로 삼 곱하기 삼, 사 곱하기 사 정도 범위 안에 있어야 쉴드를 받을 수 있어서 항삼세를 기준으로 오와열 정렬이 좀 필요하다. 제식 훈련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무엇보다 쉴드량이 아주 지존만 합니다. 슈퍼에서 파는 크림빵 같은 거 보면 크림빵이 아니라 크림이 묻은 빵인 것처럼 쉴드가 아니라 쉴드가 묻어있는 비누방울이 아닌가. 그냥 소나기 피하기 위한 일회용 우의 같은 정도, 그 정도의 느낌을 받았습니다. 명왕 무기를 여러 개 써봤지만 그 중에 가장 별로인 것 같네요. 차라리 명왕검보다 항삼세부를 만들었으면 화신 도발 초수가 더 늘어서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그래도 의미가 있는 건 제가 초보 허벤 유저들의 어떤 기미상궁 역할을 해줬으니까 이 뒤따라 오시는 분들은 명왕검은 정말 최후에 뽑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각천극 뽑고 나서 도사저에서 다시 사냥 진행해 봤습니다. 각천극 없을 때는 대략 십이 초에서 십오 초 정도 쿨타임이 나왔는데 각천극 끼고 나서는 십 초에서 십이 초 정도로 대략 평균 삼 초 정도 쿨타임이 줄었습니다.
육무는 안 가고 웬 도사저냐 할 수 있는데 태왕섭에서 사신의 조각이 비싼 편이라 사실상 금가루입니다. 근데 도사저가 거의 서인영 털기 춤추듯이 금가루를 털어버리기 때문에 음, 도사저 잡고 있습니다. 서인영 털기춤도 이제는 어, 틀딱들만 아는 얘기가 됐네요. 어쨌든 무엇보다도 전에 도사저 잡을 때 바반이랑 군다리 손 못 먹은 기억이 있어서 반드시 레어템 하나는 먹고 가겠다는 다짐을 했어서 잡고 있습니다. 거상의 쿨타임은 딱 십 초가 제일 안정적인 것 같네요. 칠, 팔 초는 빨라서 재미는 있는데 정신이 없고, 십오 초는 너무 느린 것 같아서 내 사냥터가 아닌 것 같고, 딱 십 초 정도가 사냥도 재밌고 좀 편하고 옆에 영상 틀어놓고 보기도 좋은 황금 쿨타임인 것 같다. 그리고 이제 각천극까지 만들었으니 다음으로 악바를 만들려고 난다 대비 한우만 전직시켜줬습니다. 백종은 계속 그래왔듯이 백구십 렙에 백종해서 대략 이백팔십 개 정도 받아줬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가성비가 좋아서 추천드립니다. 경험치는 이십억, 백종은 세 개 정도 들어가니까, 어, 가성비가 아주 좋다. 풀백보다 열다섯 개, 스무 개 정도 부족하니까 누적으로 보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전설장수로 보면 총 스탯 십오에서 이십 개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거의 또이또이합니다. 그런데도 이제 하기가 꺼려지는 건 스탯 차이보다는 살짝 찝찝한 느낌이 있어서겠죠. 예를 들면은 요플레 뚜껑에 묻어있는 요플레 핥아먹고 뽕따 아이스크림에 뚜껑에 있는 거 빨아먹고 해야 되는데 딱 그거를 못 먹으면 찝찝하잖아요. 이백팔십 백종이 딱 그 정도의 느낌이 아닐까. 각성 역시도 백구십 렙 정도에서 각성시켜줬습니다. 각성시키니까 단점이 각성 한우만 시야가 넓어져서 자꾸 튀어나가서 혼자 죽더라고요. 원래 전투 시작하면 부대 전체 홀드를 했었는데 허벤하고 나서는 그럴 필요가 없어서 안 하다 보니 귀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각루만은 죽으면서 키웠습니다. 지금에야 온실 속 화초처럼 키우니까 죽으면서 키우는 게 비효율적으로 느껴지지만 옛날 계획차로 파티 사냥하던 시절에는 전투 참여 용병들 십전대보탕 막 천 개씩 들고 시작했어요. 다 죽으면서 크는 겁니다. 도사저 사냥 이십이 시간째 드디어 시즌 일 호 바투의 반지 드랍했네요. 전에 무기 없는 광목대 오십 시간까지 더하면 칠십이 시간 만에 드디어 밥안 먹었습니다. 거상의 treasure hunter 인디아나 존스로서 보스몹 잡을 때 항상 레어템 먹고 끝냈었는데 도사저는 레어템 못 먹어서 상당히 아쉬웠었는데 다행히 바투의 반지까지 먹게 되면서 보물사냥꾼 명성을 좀 이어나갈 수 있겠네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사신의 정기 만들어서 유기전에 팔고 있습니다. 원래는 모아서 한 번에 팔고 싶었는데 워낙 수요가 많, 많다 보니 올리는 족족 팔리길래 비싸게 올려서 증장 유저들 등쳐먹고 있습니다. 내가 괜히 증장이 사기적으로 나오길 바라는 게 아닙니다. 광목이 구리다 뭐다 해도 뇌속성템이 비싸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사천왕의 성능보다도 그냥 사냥터 드랍템 가격이 훨씬 더 중요하다. 서울대 나온 백수보다 중졸 딸배가 더 낫다 이 말입니다. 항삼세 명한 만렙까지 달성했네요. 다른 딜러들 만렙 달성할 때는 그러려니 했는데 쩔경으로 만렙을 찍은 항삼세를 보니까 진짜 거창이긴 하구나 생각이 듭니다.
근데 사람들이 거창이다 비웃고 욕하고 그거 하는 시간이 아깝다 하는데 의미가 없는 말들입니다. 음, 거상 안 한다고 해서 뭐 그 시간에 생산적인 일을 하겠습니까? 어차피 해봤자 롤이나 하면서 평생 벗어나지도 못할 실버에서 허우적대고 있겠지. 차라리 거상하는 게 더 생산적이다. 나중에 일부 회수라도 가능하잖아요. 바지라오 이백오십 렙 돼서 이백육십만 렙 확장시켜주고요. 도사저에서 오십 시간 사냥 끝냈습니다. 쩔경 정확히 계산은 못했지만 시간당 사 점 육억 정도 쩔경 먹었고, 상제템으로 청동판이 시간당 백사십 개 정도가 나왔네요. 순수 상제 수입만으로 계산해보면 시간당 일억 정도 나왔고, 바반 제외 유기전 수입은 시간당 일억 칠천, 바반까지 전부 다 더해서 시간당 삼억 정도 벌었고 오십 시간 사냥해서 백오십억 정도의 수익 나왔습니다. 무기 없을 때 백십억 정도 나왔으니까 거진 사십억 정도, 시간당 팔천만 원 정도 수입이 더 났습니다. 수익을 보고 부러워할 꼬꼬마 허벤 유저들이 있다면 시간과 돈을 더 투자해서 정찬익의 개, 귀여운 뽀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셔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